도불습유.
道不拾遗。
도불습유는 길에서 물건을 잃어버려도 아무도 줍지 않는다 라는 뜻으로 사회가 매우 안정되고 도덕성이 높아 범죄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상양은 전국시대의 정치가로 진나라 효공시대의 재상을 지냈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새로운 법을 만들어 귀족들의 특권을 없애고 법 앞에 평등을 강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명한 상양변법입니다. 상양은 국가에 공을 세운 사람에게는 누구든지 상을 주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농사와 옷감 짜기를 장려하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는 부역을 면제해 주었습니다. 귀족의 세습 제도를 없애고 군사적인 공적에 따라 벼슬을 주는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법을 엄격하게 집행하고 개인적인 관계에 상관없이 법대로 처리했습니다. 상양의 변법은 귀족들의 반대에 부딪혔지만 진효공의 지지 덕분에 성공적으로 시행되었습니다. 변법 이후 백성들은 더 열심히 일했고 군대는 강해졌으며 사회는 안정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길에서 물건을 잃어버려도 아무도 줍지 않을 정도로 사회가 평화롭고 도덕적이 되었습니다. 진나라는 날로 강해졌고 다른 나라들은 진나라를 두려워했습니다.